여기 저수지 준설하느라고 물을 빼는데 이제 물이 거의 거의 다 빠져가요. 여기 이제 깊은 쪽만 좀 남아 있어요. 물 빠진 저수지에 뭐가 나오나 한번 와봤습니다. 일단은 새우를 좀 잡아야 되고요. 와, 새우들이 여기 바글바글하니 몰려 있어요. 앞에. 우와, 아유, 한 바가지네. 아, 음. 한 번 포만 한 바가지씩 새우가. 와. 여기, 어, 이것도 많아요. 이거 어, 민물, 민물조개.
아, 그거 못 먹잖아요. 그걸 한 삼, 사 일잖아요.
예.
해금을 시켜서 뭐 숯불에 구워 먹어야 된다는데 그 거짓말 같은 거.
아니요, 이거 저거 우리 연못에 이게 각시붕어가 얘 몸속에다가 알을 낳아요.
예. 예. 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 연못에 각시붕어가 있으면은 얘를 잡아 넣어야 돼요.
이때요.
이, 이 민물조개를. 그래가지고 지금 민물조개, 아, 여기 많아요.
저기 되게.
민물조개 여기.
이게 가네.
막 쇠천지라고 민물조개가.
야, 어제 저거, 어제 저거 안 건져갔나 보다, 하나.
아.
예? 뭘요? 얘들 물을 뺐지만 도망가려고.
이 안으로 지금 계속 들어가는 중이에요, 얘들이.
예, 막 죽기 살기로. 죽기 살고 들어가네.
어, 골뱅이가 맞네요, 골뱅이.
아, 예. 골뱅이 안 드세요?
아, 골뱅이 아니에요. 아, 새우만 잡아요.
말.
저기 보면은 새우망 열 개 있어요. 열 개.
어디요?
저, 저 숲속에 풀속 풀 있는데 저기. 여기 누가 뚫뚫 말아가지고 여기 물에다 담가놨더라고. 그래서 건져놨지.
아, 그렇게 하는 거예요?
예.
어, 그거 깨끗하고 좋겠다. 예? 어, <laughs> 멋있다. 새우 저렇게 하고.
새우가 다 열로 여기 모여가지고 퍼담으면 돼요. 퍼담으면.
새우만 잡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?
예.
이장 어디가 이장? 우리 이장님.
이장님 추석 쉬고 물 뺀다고 그러더니만 추석 어제부터 뺐나봐요, 물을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빠졌지.
그 집에서 만드는 거예요?
이거요? 샀어요. 육천 원 주고.
아, 샀어요?
아, 그것도 팔아요?
어, 저, 저 낚시방에 가면 있어요. 육천 원 달래요. 아래, 아래께 가서 샀는데. 이게 요새 찾는 사람이 없다고, 이거는.
예.
그, 뭐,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남아있는 거 재고품이라 하면서 주더라고. 요새는 이거 찾는 사람이 없대요.
지금도 물이 빠져나가는데요?
빠지잖아요. 금방 빠지는데. 아까 여기까지 있었는데. 내가 줄 쳐놨는데. 이게 다 새우야, 여기. 이게 다 새우라, 이게. 우와. 이게 포도 이렇게 잡히네. 아. 이게 다 새우, 이게. 품어. 어. 어. 자동으로 티 들어가네. 짠. 이렇게. <laughs> 야. 또 들어. 한 일 분 만에 한 번씩 들으면 이만큼씩 나와. 우와. 에이. 이 붕어들은 빼고, 붕어 새끼 빼고, 새우만.
아직 물이 많습니다.
뭐하러 댕기시오?
아, 우렁이 잡아요, 우렁이.
뭐 하시려고요?
아니, 아니, 고기 잡으러 왔디노.
뭔 고기를 잡아요? <laughs> 아, 물도 안 빠졌는데 뭔 고기를 잡아?
그냥 고개 삼아. 아, 이거 왜 물을 그래 하간 틀고 조성을 해요?
이제, 이제 많이, 이제 그냥 막 싹 빼나 본데?
어, 밤에 빼면 뭐 해요, 그래?
예, 아까 여기까지 있었는데
응.
벌써 이만큼 빠졌잖아요.
음, 이런 새우가 큰 건 없는 것 같다.
이거 전신에 새우라. 이거 다 여기 막 버글버글해요. 담갔다가 들만 새우가 한 맞아.
그 뒤에 뭐, 자, 뭐가 있어요? 우렁이? 아, 저 농골 처철한 새들이래.
골뱅이 잡으면 돼요, 골뱅이.
이거 뭐, 이거는 약 넣어야 돼요?
아니요, 밥, 밥.
그러게.
예, 밥 주놓고 <laughs> 들었다 놨다 막 이렇게.
응.
<laughs>
아, 그러면 이거 이래 섰으면 밥 주놓으면 들어요?
예? 예, 이거 금방 들어와요. 이제 막 해가 넘어가려고 그러는데, 어, 물은 거의 다 빠져가요. 저수지 물, 여기 저수지 물이 요거보다 이제 좀 더 빠지면은 동네 사람들 고기 잡으러 쫙 올 거예요. 어, 이거 뭔, 어, 붕어. 어, 얘는, 어디 보자. 얘는 가물치 새끼, 가물치. 가물치 새끼. 아, 이거 갖다 놓으면은 크면은 얘 새우 잡아 먹을 건데. 아, 일단 데리고 가보자. 가물치 새끼 한 마리 데리고 가고. 붕어? 붕어는, 에, 아, 붕어는 나가. 붕어는 안 데리고 가. 또 새우. 얘는 민물조개. 민물조개인데 지금 물 따라서 계속 들어가고 있어 지금. 아, 이 민물조개가 엄청 많아요. 저 줄쭉쭉 난 것들이 다 조개가 이제 물 따라서 계속 내려온 거야. 자, 또 들어봅시다.
또 넣고. 자, 이제 해도 넘어가고 했으니까 오늘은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음, 이따가 새우 잡아가서 저기 집에 가서 연못에 싹 풀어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